관리실에서 자꾸만 전화가 와요. 그래서 아, 웬 대낮에 관리실에서 전화 오나 문자를 넣어주세요 그랬더니 긴급입니다. 김남현 씨가 지금 낙상을 해갖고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119를 불렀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어디로 모실까요? 그래요. 예, <laughs> 어디로 모실까요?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아, 우리 집에서 가까운 중대병원 응급실로 좀 모셔주세요.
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. 자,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있으세요? 다 아시죠? 자, 그러면 이 노래는 간단하게 율동도 할 수 있는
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
나도 옆에 분
사랑하며
자, 나도 널 사랑하면 옆에 분의 한 손씩 잡으면서 섬기리를 같이 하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손잡기 싫으시면 주먹으로 하세요. <laughs> 네.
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내 모습 이대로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.
옆에 분. 손 다 잡으셨어요? 어렵지 않죠?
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이 진달래
자, 2절은 반대로, 반대로.
그립습니다.
만약에 처음에 말판에서 돌을 놨는데 그 다음에 던졌더니 백도가 나왔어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? 뒤로 가는 거죠. 그럼 점수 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네, 됐죠? 자, 그러면 뭐 질문 없으시죠? 자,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십시오. 1, 2, 1, 2로. 여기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해서 1번과 2.
말판. 네. 말판은 여기 계신 분이 놔야지. 자, 한번 1번 던져보세요. 아니, 가슴에서 서서
예, 말 놓을 분도 있으셔야 돼요. 막 그렇지 않으면 서로가 우왕좌왕하다가 질 수 있어요.
던져보세요.
말 잘 놓으시는 분.
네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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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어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자, 2조에 하나, 둘, 네. 자, 그러니까 2조에 2번 팀이 다 6분이세요? 그러면 3조에 2번 팀은 3밖에 없으세요? 아, 그러면 여기는 한 사람이 두 번씩 하는 걸로 하죠. 그러다가 이 팀이 우승하면 어떡해요? 이 팀이 우승하면. 그래도 맞지는 않아요. 네, 여기서 그냥 하는 걸로 하면 하세요. 네네네. 자, 여기는 한 번씩.
밟으시면 안 돼, 밟으시면 안 돼.
거꾸로, 거꾸로. 거꾸로.
이거 넣으면 뭐 주는 거야?
잡아 잡아버려.
잘한다.
오케이.